예, 오늘 제목이 예수 안에서 우리 인격이 하나님의 지성소가 되어가고인데요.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무슨 뜻인지 알아듣습니다. 물론 개나 짐승들은 그 저급한 생명체이지만 반복 훈련하면 일부 알아듣기도 하지만서도요. <laughs> 인간의 인격의 깊숙한 그 밑바닥은 우리가 일반적인 이성과는 다른 인식 능력이 있는데요. 그 사고, 그 생각의 형태는 이 세상의 철학에 입각한 어떤 생각이나 사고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마치 인간 영혼에다 대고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하고 깨닫게 하는 직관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신명기 33장 26절 27절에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자 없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처소가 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수룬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별칭입니다. 오늘날의 교회 성도들 모두를 일컫는 별칭인데요. 그 뜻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처소가 되리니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의 영적인 인격이 하나님의 지성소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하셔야 합니다. 신약에 와서 그래서 결정적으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물론 아직 불완전하지만 구원의 완성적 차원에서 그렇다, 이 말씀입니다. 또한 그래서 지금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 사이에 예수께서 모퉁이 돌이 되셔서 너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처소가 되게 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께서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것은 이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인을 하나로 이어주는 모퉁이 돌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건축물이라는 거 원래 유기적인 결합체이기 때문에 각 벽 따로 지붕 따로로서는 건축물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계집을 짓더라도 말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은 누구나, 물론 신자도 포함됩니다. 갓난아기로부터 시작해서 소년, 청년, 성인, 노인에 이르기까지 자신이 어떻게든 특별한 존재가 되어서 자신만의 독특한 흔적을 이 세상에 남기거나 그렇지 않다면 타인의 생각 속에서라도 오래 남고 싶어하는 자기 중요성의 갈망이 존재의 저 밑바닥에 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가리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완전한 자기 충족, 충만과 자기 결정의 속성을 지닌 유일한 한 분의 형상의 그 우리에 대한 그 반영이요 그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타락으로 인하여 자신이 이 세상에서 정말 중요한 존재인가 하는 그 불안감에 대한 그 반응으로 나타나는 병적인 자기 집착이 있습니다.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매사에 어느 곳에서나 언제나 참 그야말로 미치고 환장하는 자기가 중심 인물이어야 한다는 그 자기 중심성의 욕구로 말미암아 급기야 자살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자기 중요성의 갈망이란 것은 내가 누구이며 왜 내가 여기에 있는가, 이 세상에 있는가라는 그 근원적인 질문을 하나님께 던질 수 있는 질문이 될 수 있죠. 또한 그 사모하고 그 갈망하는 그것들 채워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사모하는 간절한 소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 영혼의 구심력이 될 수 됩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의지의 자기 결정력으로 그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지로, 굳건한 결단으로 그 순간을 돌파해야 된다는 거지요. 고린도전서 4장 18절에 우리 돌아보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해서 우리 생각과 모든 기대와 초점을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둠으로써 보이지 않는 것에 힘입어 살아야 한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우리 속 깊은 그 영적인 인격의 영역, 그 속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 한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인격이, 영적인 인격의 깊은 밑바닥 하나님의 지성소가 된다는 이유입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보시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고린도전서 15장 54절에 썩을 것은 죽지 않을 것으로 바뀔 것이요 사망은 이김에 삼킨 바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마음이 그 생명과 평안인 것은 그것이 하나님 아래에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 닮은 창조적인 존재라는 인간 본질에 가장 적합한 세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말하자면 요한일서에 나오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는 세상으로 우리를 데려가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참된 미래지향적인 아가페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의 기자들은 바울을 위시해서 모두 몸의 죽음을 철저히 무시합니다. 물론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는 단서가 붙지만 말입니다. 바울은 예수께서 사망을 완전히 패하셨다고 잘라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죽음을 없애버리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삶 속으로 들어간 우리 신자들에게는 흔히 세상 사람들이 죽음이라 일컫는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깊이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누가복음 20장 38절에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에게는 존재의 종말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보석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대우주 안에 물론 물리적인 이 우주만이 아닌 새하늘과 새 땅, 우리 각 개인별로 그 다양한 인격체에 적합한 영원한 사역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서 온전한 참으로 신비로운 인격체로 영원히 보존하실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에 이어서 요한복음 16장 26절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을 생각하면서 어떤 계획을 세울 때에 죽음이라고 하는 끔찍한 사건을 겪을 것을 결코 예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천년 만년 후에 이 참 하나님이 지으신 이 경이로운 우주 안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를 반드시 그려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충만한 세상에서 그 영원을 보낼 숙명을 지닌 참으로 종말 없는 영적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 죽음이라는 것은 따지고 보면 고린도후서 5장 8절에 나오지요. 단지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가는 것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두려워하는 죽음의 정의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몸이 죽어있는 상태를 잠자는 것으로 표현했는데요. 그 표현 속에는 이 우리의 의식, 현재 의식을 잃는다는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 보시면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자는 자들 다시 데리고 오신다. 그리고 사도행전 7장 60절에 스데반이 돌 맞아 죽을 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같이 말하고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식의 대상이 확 바뀔 뿐입니다. 사실 몸이 죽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차원, 더 높고 지극한 차원의 그 의식을 다시 얻습니다. 전에 몰랐던 그 놀라운, 감히 꿈도 꾸지 못했던 경험의 부여를 마음껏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이사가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예. 이 이사가는 것, 이 죽는 것을 두려운 것으로 보는데 인간이 상상하는 그 범위를 벗어난 일에 인간은 누구나 당연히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느껴야 하고요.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죽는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하면 마치 어린아이가 밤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장난감을 가지고서 놀다가 자기도 모르게 스르르 잠이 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가 경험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침에 침대 머리맡에 쏟아져 들어오는 새 아침의 햇살을 맛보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습니다. 우리는 잠들던 그 순간이 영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것을 보지도 맛보지도 않습니다. 바로 그것이 죽는다는 것의 깊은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자, 좀 더 확실하게 들어가 봅시다. 고린도 후서 5장 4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4절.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짐같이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이 장막이라는 것은 걷고 세우고 하는 거 아닙니까?
썩을 육신에 거하는 불안정하게 되어 있는 그 상태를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 상태와 똑같죠. 또한 우리가 짐짐끝까지 탄식하는 것은 이라는 것은 이 고달프고 참으로 숨가쁜 <laughs> 현실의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벗고자 함이 아니요라는 것은 말하자면 벗은 자로 발견되는 그 처지는 우리가 원하지 않죠. 벗은 채로 죽은 것을 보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얘기예요. 그리고 4절에 그리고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라는 말은 썩을 육체와 우리가 운명을 같이 하는 것으로 보여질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에게 삼킨 바, 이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누가 보증한다고요? 성령님께서 들어오셔서 간섭하지 않는 육신이 독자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그를 기뻐하는 게 결코 일어날 수 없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와 계십니다. 우리가 생물학적 부활만 자꾸 기적으로 인정하는데 그것은 이 영적인 것이 굉장히 둔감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그 죽는다는 것은 창세기에 나오다시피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우리 인식에는 안 죽은 거예요, 사실은. 그러나 그 죽은 표가 뭘로 나타납니까? 부끄러워하는 걸로 나타납니다. 왜 부끄러워합니까? 영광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죽었을 때 나타나는 그 놀라운 영광이 사라지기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났다, 이 뜻입니다. 요한복음 9장에도 나오지요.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안 보이던 것이 보이나이다 이거예요. 내가 평소에 이 땅에서 안 보이던 것이 이제 보이나이다 이거예요. 그것이 구원의 표징이죠. 그 깊은 완성의 차원이 우리가 죽을 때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때를 소망 가운데 기대하라 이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4절에 확인했다시피 이 구원의 완성을 내다보는 시각을 가지고 하는 진술입니다. 5절에 갑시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심이라. 그것을 이루게 하기 위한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이거하고 비견되는 말씀이 또 있습니다. 로마서 8장 5절 6절의 말씀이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렇게 하면 지옥 가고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 뜻은 우리 안에 이 두 생각이 있다는 뜻입니다. 두 발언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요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자는 언제나 이 갈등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때그때마다 다릅니다. 신자는 죄를 지을 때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8장 26절에 나오잖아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우리를 위하여 친히 친히 간구하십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고 혼자 책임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외로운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길로 간다고 해서, 내 발이 간다고 해서 우리가 꼭 다른 길로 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게 될까 봐 성령을 보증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의 현실은 처음부터 대부분 실패합니다. 그에 대해서 결코 우리가 낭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 시기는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길면 5, 60년 걸립니다. <laughs> 이 신앙의 믿음에 어떤 고급한 신자와 저급한 신자는 없습니다. 단지 그 신앙 수준이 높으냐 낮으냐가 있을 뿐입니다. 이 6절에 봅시다. 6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아는, 이게 앞뒤가 도치가 돼가지고 조금 이해하기가 힘든데요. 여기에서 몸에 거할 때 따로 거한다는 것은 우리가 성도라 할지라도 아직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 갖는 모든 실패와 연약에 대하여 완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이런 일이, 이런 실패와 시행착오가 일어난다는 것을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이 뜻입니다. 내가 실패하고 아직 모자란다고 할지라도 내가 나를 스스로 책임지지 않고 누가 책임진다고요? 성령님께서 책임지는 것이므로 실패할 이유가 없다는 마음에서 담대하라고 쓰고 있습니다. 내가 담대한 게 아니고 성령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에 담대하라 이 뜻입니다. 7절 갑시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이 좋은 믿음이라는 것은 나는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나는 하나님을 잠깐 잠깐 잊어도 하나님은 나를 결코 잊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 실패가 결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고 내 변덕, 쭈긋쭈긋하는 이 변덕이 하나님의 변덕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얼마나 선하고 의로운 길로 가느냐 못 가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좋다 나쁘다, 이건 결코 아닙니다. 핵심적으로 믿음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참 아가페적인 사랑을 갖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7절 다시 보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믿음 생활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 보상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어떤 뭐라고 하냐, 건강이 좋아진다거나 삶의 어려움이 해소된다거나 열심히 했는데도 뭐 잘 되는 것이라든가 이런 눈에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그러니까 또 한 가지는 내 꼬라지가 이 모양 요 꼴이라 할지라도 그것으로 우리 신앙의 근거나 내용이, 그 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내용이, 구원의 내용이 흔들리거나 신앙의 목적과 약속에 변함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마음속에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이 그 대상이다. 내가 아니다. 나를 부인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